많은 분들이 저에게 질문하신 내용입니다. 유튜브 조회수와 광고 수익은 무슨 관계가 있는지, 조회수가 많으면 광고 수익이 높아지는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. 여기에 대한 이야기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서 제가 유튜브로 돈 버는 방법 세 가지를 설명하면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광고로 돈을 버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런데요, 이 광고는요, 고객이 광고를 보고 클릭을 하거나 삼십 초 이상 봤을 때 광고 수익이 난다라는 말도 같이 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유튜브 조회수와 이 광고 수익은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? 이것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실제로 나한테 어떤 광고가 돈을 벌어주는지를 알아셔야겠죠. 제 통계를 보면요, 일단은요, 팔십구 퍼센트가 삼십 초 이상 봤을 때 광고 수익이 나는 건너뛸 수 있는 동영상 광고입니다. 즉 열 명 중에 아홉 명이요, 건너뛸 수 있는 동영상 광고를 통해서 저한테 수익을 벌어준다라는 것입니다. 이 광고는요, 조회수가 많다고 돈이 무조건 생기는 게 아니라 광고를 삼십 초 이상 봐야만 생기는 겁니다. 그러니까 백 명이 내 동영상을 보더라도 아무도 삼십 초 이상 보지 않는다면 광고 수익은 영 원인 거죠. 그런데 백 명이 봤는데 열 명이 삼십 초 이상 광고를 봤다고 한다면요, 열 명이 나에게 광고 수익을 벌어준 사람들이 되는 거죠. 또 하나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내용은 바로 노출당 비용입니다. 보통 씨피엠이라고 부르고요. 이 용어는요, 천 회당 나에게 얼만큼의 수익이 생겼나 이것입니다. 앞에서 광고를 보는 것만으로는 돈이 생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어떻게 생긴다고 했죠? 광고를 삼십 초 이상 보거나 배너 광고를 클릭을 했을 때만 돈이 생깁니다. 그래서 이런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동영상은 천 번의 조회가 일어나면 약 백 명이 동영상을 삼십 초 이상 보거나 클릭을 하고요. 전 여기서 달러를 법니다. 자, 그러면 조회수가 이천 번이 되고요. 광고에 반응을 보이는 사람이 이백 명이 되고요. 저는 이십 달러 정도를 벌 가능성이 있겠죠. 당연히 조회수가 삼천 번이라면요, 광고에 반응을 보이는 사람은 삼백 명이 될 것이고요. 당연히 저는 삼십 달러를 벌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것은 예상 수치입니다. 천 명이 내 동영상을 봤을 때 광고에 반응을 보인 사람은 백 명이지만 이천 명이 광고를 봤을 때요, 꼭 이백 명이 광고에 반응을 보인다라는 보증은 하지 않습니다. 삼천 명이 봤을 때 광고에 반응을 보인 사람은요, 꼭 삼백 명이 아니고요, 삼백 명보다 많을 수도 있고 삼백 명보다 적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요, 조회수가 높아진다라는 것은요, 그만큼 내가 돈을 벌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뜻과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즉, 조회수가 수익을 보장해 주진 않지만 조회수가 높으면 일반적으로 광고 수입이 더 높을 것이다. 이게 노출당 비용 씨피엠의 개념입니다. 즉, 우리는요, 이 컨텐츠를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시켜야 광고 수익 역시 더 많이 가져갈 가능성이 있겠죠.
열 번 조회하는 동영상과 만 번 조회하는 동영상이 벌어들이는 광고 수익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또 하나 중요한 것은요, 많은 사람들이 내 동영상을 많이 보고 오랫동안 시청한다 라고 하면요, 내 동영상에 나타나는 광고의 단가가 높아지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